안녕하세요. 지난 몇 회에 걸쳐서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요즘 영어 학습 사이트나 영어 책을 보면 레벨을 측정하거나 레벨을 구분하는 용어들이 많이 있죠. 오늘은 그 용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들어 자주 쓰이는 말 중에 에이알 지수라는 게 있어요. 에이알은 Accelerated Reader의 준말인데요. 에이알 지수라는 건 어떤 책이나 콘텐츠의 레벨을 분석해서 지수로 나타낸 것이에요. 어떤 사이트에 가면 아이의 에이알 지수를 측정해주는 테스트도 있고 에이알 지수 테스트 결과에 따라 해당 레벨의 책을 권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수준의 책은 일 년에 몇 권 정도 읽는 것이 적당하다라는 조언을 해주기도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서초 청소년 도서관을 비롯해서 몇몇 도서관에서 에이알 지수에 따른 영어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서초 청소년 도서관의 경우는 보니까 온라인으로는 이용할 수 없고요. 직접 가야 되는 불편함은 있어요. 에이알 지수와 함께 또 많이 쓰이고 있는 게 한때 유행했던 렉사일 지수죠. 이것도 에이알 지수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책의 지문이 얼마나 어려운지 분석해서 보여주는 지수예요. 거꾸로 학습자의 리딩 레벨을 측정해서 렉사일 지수로 알려주는 테스트도 있습니다. 에이알 지수나 렉사일 지수 모두 아이의 수준에서 어떤 수준의 책을 읽을 수 있는지, 즉 readability 지수인데요. 요즘 영어 프로그램에서 이런 지수를 홍보하는 걸 가끔 봅니다. 그런데 이 지수가 책을 읽는데 꼭 필요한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에이알이나 렉사일 지수, 미국에서 발간한 아이들 책을 보면 또 readability 레벨이 나와 있는데 이런 모든 지수는 영어권 아이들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것이라 혹여 테스트를 했는데 우리 아이 너무 낮게 나왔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영어권 아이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영어가 외국어인 우리나라 아이들이 지수가 낮게 나오는 거는 너무 당연하고요. 이런 지수들이 책을 고를 때 아이의 레벨에 맞게 책을 선정하는 가이드 중 하나는 될 수 있는데 이때도 지수보다는 아이가 고른 책을 실제로 읽어보고 너무 어려우면 좀 더 쉬운 책으로, 너무 쉬우면 레벨을 좀 올리는 방법을 쓰는 게 사실상 더 정확합니다. 우리나라가 영어 교육이 좀 과열되어 있고 그래서 사교육도 과열되고 그러다 보니 사실상 영어 교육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컨셉까지 다 나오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용어가 주변에서 들리면 학부모님들은 어쩐지 신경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테스트니 지수니 하는데 신경 쓰지 않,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이런 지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형식적인 것보다는 초등학교 영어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지속적으로 영어를 배우는데 관심을 가지고 영어라는 도구를 가지고 더 많은 내용을 배우고 더 많은 것을 생각하고 경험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지금까지 신박한 초등생활이었습니다.